디자인도 괜찮고 성능도 만족스러웠던 가성비 이어폰 가져왔습니다. 구독자 만 명을 위해 열심히 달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힉스입니다. 오늘은 광고 제품을 가져왔습니다. 원래는 안 받으려고 했다가 이쪽에 보시면은 구독자 여러분들께 나눠드리는 이벤트를 할 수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근데 왜 세 개밖에 없냐 라고 하실 수 있는데 저도 많이 가져오고 싶었지만 이게 한 개당 금액이 좀 나가거든요. 알리에서는 구만 원, 쿠팡에서는 지금 품절이긴 한데 십이만 오천 원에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거의 한 삼사십만 원 돈의 가격이죠. 아무튼 그래서 오늘은 사운드피츠의 캡슐 쓰리 프로 플러스 무선 하이파이 블루투스 이어폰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저도 정보를 찾아보다가 놀란 게 일본의 브이지피 이공이사 시상식에서 가성비 대상을 받은 제품입니다. 아주 기대가 되죠. 저는 구월 이십사일 날에 이 이어폰을 받았고 제가 지금 그때 이후로 쓰고 있는데 정말 만족스러웠어요. 이 제품인데 제가 진짜 광고라서 이러는 게 아니고 한번 써봤는데 음질도 좋고 noise reduction 기능도 정말 너무 좋은 거예요. 어 이거 가성비 진짜 괜찮은데 싶었습니다. 당연히 뭐 일 티어다, 최고 티어다 이 정도까지는 아닌데 이 정도 성능이면은 가성비로 쳤을 때 손가락 안에 들어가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아니 근데 심지어 저는 소니의 엑스엠 파이브 블루투스 이어폰을 착용하고 있는데 크게 뒤떨어지지가 않았어요. 물론 당연히 아쉬운 부분은 있지만 아니 그렇게 큰 차이가 안 나는데 싶었습니다. 제가 처음에 선입견을 갖고 들어서 그런 걸 수도 있어요. 나는 뭐 좋은 이어폰 쓰고 있으니까 음질 차이 나겠지 하고 딱 들어가지고 밤에 운동을 하는데 아니 뭐야 괜찮네 싶었습니다. 아무튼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총 세 분께 이 이어폰을 나눠드릴 거고 참가하는 방법은 맨 뒤에 소개시켜 드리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 언박싱 영상부터 보겠습니다. 상자는 비닐로 포장되어 있고 이어폰과 모델명이 각인이 되어 있네요. 그리고 상자를 열어주면은 일단 또 다른 작은 상자가 나오는데 얘를 열어보니까 귀여운 판다 사진이 있고 각종 설명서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분의 ear tip과 씨 투 에이 충전 케이블도 있네요. 그리고 이어폰 케이스가 보이고 얘를 열어보면은 이어폰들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대략 이런 식으로 생긴 걸 볼 수 있죠. 두 번째는 디자인이에요. 이어폰 케이스의 디자인부터 보면은 여기 중앙에 유광 황금색 안에 사운드피츠 글자가 각인이 되어 있고 일자로 쭉 회색 줄이 나 있습니다. 이걸 덮개 경계선으로 보면 되겠네요. 그리고 반대편에는 라고 적혀 있습니다.
Hear your imagination.
감성 좋은데. 그리고 하단에는 페어링 버튼과 충전 포트가 있습니다. 또 가운데에는 상태 엘이디 표시등이 있네요. 케이스를 이렇게 열어주면은 이어폰 두 개가 들어가 있고 보시면은 커널형으로 되어 있죠. 제가 진짜 사용한 거라 조금 더러웠는데 닦았습니다. 이건 제가 쓸 겁니다. 똑같이 이 부분으로 터치를 조작할 수 있고 전체적으로 보면은 금색과 블랙으로 포인트를 줬네요. 디자인은 에어팟 프로 투와 좀 유사하게 생겼습니다. 또 그리고 실제로 착용을 해봤을 때 인체공학적인 디자인을 하고 있어서 불편하지도 않고 편안한 사용이 가능했습니다. 확실히 콩나물 디자인이 조금 인기긴 하네요. 대략적인 길이를 재봤을 때 가로는 육 점 오 센티미터, 세로는 오 센티미터였고 전체 무게는 사십구 점 구 그램, 이어폰은 구 점 칠 그램입니다. 세 번째는 연결 방법입니다. 이어폰 끼고 리뷰하겠습니다. 일단 이런 이어폰들 같은 경우에는 앱을 설치하셔서 사용하는 게 가장 편합니다. 왜 그러냐면은 많은 설정들을 변경할 수 있거든요. 이 이어폰 같은 경우에는 피츠 오디오라는 앱을 설치해 주시면 되는데 이게 처음에 열고 로그인을 해주셔야 돼요. 좀 귀찮더라고요. 아무튼 로그인이 다 되면은 이쪽에 제 이어폰이 뜨죠. 캡슐 쓰리 프로 플러스 얘를 선택해 주시면은 조금만 기다렸다가 자, 이렇게 설정 화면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네 번째는 앱 내 각종 기능이에요. 일단은 앱을 더 살펴볼 건데 이어폰 사진이 그려 있고 그리고 배터리 상태가 나와 있죠. 저 같은 경우에는 몇 프로 남았는지가 보고 싶은데 그거는 안 나오더라고요. 내가 할 줄 모르는 건가? 또 이 아래 보시면은 noise reduction, 그리고 노멀, 또 그리고 쉽게 말해서 주변 소리 듣기 기능이 있습니다.
Transparency.
자전거를 타신다거나 주변 환경을 꼭 들어야 될 때 사용하시면 좋은 기능이죠. 어, 또 이 이어폰들도 다른 블루투스 이어폰들과 마찬가지로 이렇게 눌러서 조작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나는 눌러서 조작하기 싫다 그러면은 이거를 설정을 해주시면은 제가 이렇게 터치를 해도 작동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 해야 편하더라고요. 그 다음에 여기 오른쪽 밑에는 Touch Customize라고 있어요. 눌러보면은 이렇게 여러 설정들을 변경해 줄 수 있는데, 예를 들어서 지금 설정되어 있는 거는 왼쪽 한 번을 눌렀을 때 음량이 작아지고 오른쪽 한 번을 누르면은 음량이 커진다, 이렇게 설정이 되어 있는데, 아니 나는 왼쪽을 누르면은 전의 음악으로 재생을 할 거고 여기 오른쪽 한 번을 누르면은 다음 노래로 재생할 거야, 이거를 원하시면은 누르셔서 전 음악, 그리고 오른쪽은 다음 음악, 이렇게 변경을 해줄 수 있습니다. 저는 두 번 클릭을 이렇게 해놨거든요. 그래서 얘는 다시 음량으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지금 설정되어 있는 거는 오른쪽을 두 번 누르면은 다음 노래로 바뀌고 왼쪽을 두 번 누르면은 이전 노래로 바뀌게 됩니다. 뭐 이것도 본인이 선호하는 환경에 따라서 바꿀 수가 있습니다. 그 외에도 adaptive 이큐 설정, 이퀄라이저 커스텀 등 다양한 사항을 이 앱에서 변경할 수 있으니까 참고 부탁드립니다. 다음 다섯 번째는 이어폰의 성능이에요. 일단 앱에서 보여드렸던 것처럼 noise reduction 기능이 있죠. 제가 그동안 사용해온 이십만 원, 삼십만 원대의 블루투스 이어폰과 비교를 한다면은 크게 떨어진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큰 차이가 없는데? 라고 느끼실 분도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약 이 주 동안 밤에 런닝을 하면서 이 이어폰을 착용을 했는데 생각보다 좋더라고요. 음질로 들어가 보면은 엠이엠에스 드라이버, Hi-Res 오디오 및 엘디에이씨 코덱 등 이런저런 기능이 지원을 하는데, 그냥 딱 제가 들어봤을 때는 아니 이거 왜 좋지? 왜 생각보다 좋지? 딱 이 생각이었어요. 아니 그냥 괜찮다를 넘어서 아니 이 정도면 좋은 거잖아. 이게 제가 광고라서 업보하는 게 아니고 약간 저도 처음에 들을 때 선입견을 갖고 꼈는데 생각보다 마음에 들어가지고 소니 이어폰이랑 번갈아 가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어폰을 착용한 상태에서 음악을 들었을 때는 소리가 꽉 차는 느낌이었고 음질이 전혀 아쉽다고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엠이엠에스 드라이버 탑재로 어느 정도 선명한 고음은 가능하지만 이게 좀 일정 수준을 넘으면은 어, 약간 심심한데? 라고 느꼈어요. 그 외에도 에이아이 적응형 active noise canceling 기능이 있고 충전 케이스를 포함하여 최대 마흔세 시간 동안 사용이 가능합니다. 다만 무선 충전은 지원하지 않는데 이게 좀 아쉽긴 하죠. 또한 이엔씨 통화 noise canceling 기능이 있어서 조금 시끄러운 공간이나 소음이 있는 공간에서도 제 목소리를 어느 정도 효과적으로 전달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힉스입니다. 전 현재 야외에서 말하고 있고 이 내용은 상대방이 듣고 있는 통화 소리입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어떻게 보면은 이번 영상은 정말 짧은데 저는 원래 스피커랑 이어폰 리뷰 같은 경우에는 핵심적인 정보 그리고 본인이 들어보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조금 짧게 해봤습니다. 솔직히 저 같은 경우에는 몇 번 사용하고 안 쓰는 제품들이 많은데 이 이어폰 같은 경우에는 생각보다 만족스러워가지고 계속 사용을 할 것 같아요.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쿠팡에서는 현재 품절이고 알리에서는 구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데 적당히 가성비가 우수한 또 그리고 음질과 노캔 기능이 뛰어난 그런 이어폰이 없을까라고 생각을 하신다면은 저는 이 제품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벤트 참여 방법 같은 경우에는 구독과 좋아요, 댓글이 필요한데 구독 같은 경우에는 구독 정보를 공개를 해주셔야 제가 구독자인 걸 알 수 있으니까 그 부분은 꼭 확인을 해주시고 그 다음에 좋아요랑 댓글을 달아주셔야 되는데 댓글 같은 경우에는 그냥 뭐 응원 댓글이든 제품 댓글이든 본인이 하고 싶은 말 남겨주시고 마지막에 캡슐 쓰리 프로 플러스 이어폰 이벤트 신청합니다 라고만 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제가 옛날에 커피나 케이스, 스트랩 리뷰 등을 했죠. 거기서 당첨이 되신 분들은 이번에는 죄송하지만 좀 어렵습니다. 중복은 좀 어려워요. 나중에는 더 많이 가져와서 더 많은 분들이 이벤트에 당첨이 될 수 있게 한번 노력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원하시는 제품 리뷰가 있으시면 댓글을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